투자론 문제입니다. 투자론 문제. 투자론의 화폐 시간가치에서 자, 문제를 그 틀을 좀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억이 현재 얼마만한 가치가 있는가를 묻는 문제입니다. 일억은 돈이 몇 번 나왔고 한 번 나왔고 한 번 나온 돈을 일시불이라고 하거든요. 그 놈을 언제로 땡긴다? 현재로 땡긴다. 그래서 이거는 일시불의 현가계수를 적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일시불의 현가계수는 공식이 일 플러스 R의 N승분의 일입니다. 어, 제가 공식 퍼레이드 한번 하고 갈게요. 공식 퍼레이드. 음. 일시불의 내가계수는 일 플러스 R의 N승. 어, 일시불의 현가계수는, 일시불의 현가계수는 일 플러스 R의 N승분의 일. 어, 연금의 내가계수는, 연금의 내가계수는 R분의 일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일. 연금의 현가계수는 똑같이 뭐 해주고? R분의 해주고 앞뒤 순서 바꿔주면 됩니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에 마이너스 N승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두 개 바꿔주고 여기 마이너스만 추가하면 돼. 예, 그래서 공식 네 개를 한번 남겨볼게요. 일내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N승. 일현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N승분의 일. 연내 그러면 R분의 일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일. 연현 그러면 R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의 마이너스 N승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요, 그 일억을 현재로 땡겨주면 되니까 일억을 쓰고요. 일억 어떻게 쓰는지 알죠? 이렇게 이렇게 쓰는지 않습니까? 그죠? 나누기 일 점 영칠의 오승을 때려주시면 돼요. 일 점 영칠의 오승. 이게 일 플러스 R의 N승분의 일을 곱한 거야. <laughs> 오케이? 그래서 일억 나누기 일 점 영칠의 오승. 한번 문제 풀고 나면요, 아, 일 플러스 R의 N승분의 일이라는 게 숫자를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나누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계산기는 어떻게 하냐면, 요 계산은요, 일단 카시오 계산기는 안 된다 그랬어요. 일반 계산기로 에이씨, 에이씨 일억 나누기 일 점 영칠은 하면 이게 일 승입니다. 일 승. 일 점 영칠 한 번 나왔으니까. 는 이 승, 는 삼 승, 는 사 승, 는 오 승이 됩니다. 그래서 는을 몇 번 두드려준다? 총 다섯 번 두드려준다. 그럼 오 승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딱 나누기 일 점 영칠, 나누기 일 점 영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알겠죠? 네. 저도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일억 일, 하나, 둘, 셋, 넷. 영 두 개짜리 네 번. 나누기 일 점 영칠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럼 계산기 찍히는 숫자를 제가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칠천백, 칠천백, 이십구만 팔천, 이십구만 팔천, 육백십칠 원, 육백십칠 원입니다. 근데 금액은 십만 원짜리에서 반올림 하자 그랬습니다. 십만 원이 칠천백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은 반올림이 안 됩니다. 그냥 칠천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답은 삼 번이고, 혹시 이게 오 이상의 숫자가 나오면 그때는 칠천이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겠죠. 오케이? 오 미만의 숫자가 나오면 버림하면 되는 거고, 그게 반올림이니까 칠천백만 원. 그래서 이 문제는 아, 이 문제는 오 년 후에 일억을 현재 가치로 땡길 때는 일십 퍼센트 현가계수를 적용하는 거구나. 금리가 칠 퍼센트일 때는 일억 나누기 일 점 영칠에 오 승 하면 되는 거고, 계산기에서는 일억 나누기 일 점 영칠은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한 다음에 반올림 하면 되겠구나라고 푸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가 필요한 문제냐면 공식만 알고 계산기 활용팁만 알고 계시면 되는 문제지, 제 느낌에는 한 삼십 초 하면 풀이는 끝날 것 같으세요. 삼십 초. 어, 삼십 초를 더 오버해서 쓰는 것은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한 거지, 시간이 더 있다고 뭐 더 필요한 문제도 사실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접근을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화폐 시간가치였습니다. 일 플러스 알의 n승분의 일을 활용할 줄 아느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부탁해요.